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돌TV 먹방
달콩이입니다.
달콩이입니다. 달콩이가 원래 먹방 시작하면서 살찌기 프로젝트를 하기로 했었는데, 네, 그런데 생각보다 먹방을 많이 안 찍고 있습니다.
네.
의외로 알콩이나 새콩이, 네콩이가 찍고 있고 달콩이는 많이 안 찍고 있는데, 오늘 달콩이가 네, 참깨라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원래 라면이나 면 종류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특히 매운 것도 조금 네, 원래 잘 못 먹으면서도 먹어보려고 하는 성격이라 가지고 참깨라면에 도전을 해보겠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참깨라면 한번 개봉해주세요. 참깨라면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분말 스프 외에도 계란블럭이 들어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참 많이 먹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맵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달콩이가 먹어보겠다라고 하니 한번 좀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네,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에 있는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뭐뭐 있나요? 네, 이게 계란블록이죠? 네, 일반적으로 분말 스프하고 건더기 스프가 들어있는데 이 계란블록이 이 참깨라면의 메리트, 그쵸?
오. 오, 계란물. 분발 스프.
메리트라는 거. 네, 그렇다면은 이제 넣고 한번, 네, 그쵸?
나 마지막에 유성 스프.
유성스프까지, 네, 맞습니다. 유성스프가 있어가지고 좀 더 매운맛을 가미시켜서 맛있게 하는데, 우리 달콩이에게 한번 물어보고 유성스프는 나중에 첨가를 할지 아니면 뺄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부어주시고 준비를 해주세요. 세팅이 되면 물을 받고 와서 네, 달콩이의 먹방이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끊고 가도록 할게요. 네, 준비된 4분의 시간이 흘렀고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2분 정도, 그리고 그냥 뜨거운 물 받을 경우에는 4분 정도 기다렸다가 먹으면 되는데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전히 뜯어주세요. 완전히 오픈해주세요. 네, 잠깐 카메라를 옮겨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아이고, 아이고. 보이시나요? 계란 블럭. 네, 섞어주시고요.
김치라면에는 김치가 들어있듯이, 그리고 새우라면에는, 새우탕면에는 새우 블록이 있었죠, 예전에. 그리고 튀김우동에는 튀김이 있고요. <laughs> 참깨라면에는 참깨와 계란이 있다는 거.
오, 진짜네요?
자, 한번 잘 섞어주시고요.
참깨가 있네요.
네, 면발이 보이도록 이제 그릇에 한번 옮겨서 먹어주세요. 네, 보이시나요? 먹방이 참 다양하긴 한데, 먹방 중에 참 견디기 힘든 먹방 중에 하나가 라면 먹방입니다. 라면 먹방. 라면 같은 경우에 진짜 냄새만 나도 <laughs> 먹고 싶은 굉장히 참 참기 힘든, 네, 먹방이라는 거. 참고로, 네, 유성수프가 있는데 달콩이, 네, 매운 거에 도전하지 못하고 유성수프는 빼기로 했습니다. 유성수프까지 넣어주시면은 조금 더 얼큰하고 매운맛을 살짝 더, 네, 가미되어 가지고 맛있게 드실 수 있다는 거. 개인 취향껏 기호에 따라, 라면에 항상 뒤에 보면 기호에 따라 뭘 더 넣어서 먹으라는 말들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기호에 따라서 넣어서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계란이 없어요.
네, 계란 블럭은 뜨거운 물에 다 녹아서 풀어집니다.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네, 드시면은.
아, 그래요? 저는 이렇게 되는 줄 알았는데.
네, 계란뿐만 아니라 라면, DP도 마찬가지고 디자인도 마찬가지고 그 외에 푸드코트도 그렇죠. 전부 거기에 남아있는 모형과 같지 않다는 거 항상 기억하시고, 네, 그냥 DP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란은 블록으로 되어 있고요.
원래 그냥 보면 진라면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맛을 보면 달라요.
맛이 어떻게 다릅니까?
네. 참깨라면이 진라면보다 조금 더 매워요.
그 차이밖에 없습니까? 네, 어쨌든 우리 달콩이 라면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진라면을 즐겨 먹습니다.
그런 거밖에 없는데.
류현진 선수가, 네, CF로 나오죠. 진라면. 류현진 선수가 엊그제, 그죠? 굉장히 잘했습니다. 굉장히 잘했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달콩이 진라면 좋아한다는 거. 하지만 네, 다양한 라면을 <laughs> 먹어보고 싶어하고 매운 것에도 항상 도전하는 우리 달콩이 이번에는 참깨라면에 도전을 했습니다. 생각보다는 물을 안 탔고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 없이도, 네, 크게 문제없이 잘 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면보다는 국물이 맵기 때문에 국물을 설마 먹어보나요? 국물 먹어보나요?
생각보다 맵진 않은데요.
생각보다 안 맵다라고 합니다. 아마 네, 한 10초, 20초 후에 올라오겠죠. 굉장히 먹고 싶습니다. <laughs> 네. 라면 먹방은 정말 지켜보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 달콩이가 면을 좋아해서 다음에 또 어떤 라면을 선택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라면 먹방을 찍고 싶은, 네. 네, 그럼 우리 달콩이 다 먹는 모습은 아마 좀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에 네, 다 먹는 모습까지는 보지 못할 것 같고요. 여기서 우리 달콩이 먹방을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배고프신 분들 빨리 주방에 가셔가지고 또는 편의점 가셔가지고라도 라면 사셔가지고 하나 끓여 먹고 <laughs> 기분 좋게 드시고 네, 드셨으면 좋겠네요. 우리 달콩이 맛있게 잘 먹었나요? 잘 먹고 있나요?
네.
네, 괜찮은 것 같네요. 자, 먹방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안녕!
안녕!